안녕하세요. 꾸러기 중개사 딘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하남미사롯데캐슬스타 68, 64T 타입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3층으로 구조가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숨이 엄청 찹니다. 지금 계단을 올라왔더니 여기 같은 구조는 젊으신 분들은 재밌어가지고 선호도가 높을 수도 있는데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전세 1, 2년 정도는 살 수 있는데 너무 오래는 거주하기 힘들 것 같은 집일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3층이고 지금 올라서 보면은 층고가 이렇게 높아요. 여기는 지금 복층 다락이고 밑에가 거실입니다. 다락부터 설명해 드리자면은 다락에서는 지금 층고가 너무 낮아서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제가 큰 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일어서기 힘들 정도면은 여기는 사용 가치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뭐 짐칸으로 사용하시거나 뭐 기타적으로 잘 안 올라오는 공간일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이쪽이 테라스거든요. 테라스가 이쪽 보여드리면, 아이고야, 와, 테라스 이쪽 view는 정말 끝내주네요. 망월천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망월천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앞에 이편한 세상도 보이시고, 테라스는 활용 공간이 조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문제는 이제 복층이 조금 너무 층고가 낮아서 가끔 뭐 고기 구우러 오시거나 할 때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방 층고가 조금 더 한 10cm만이라도 더 높았으면은 활용도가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참 아쉽고요. 뭐 아이들 놀이터나 뭐 이렇게 꾸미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여기서 좀 내려가시면은 계단을 타고 거실이 나옵니다. 여기가 거실이고 층고 보여드리면 엄청 높아요. 아까 위에가 그 다락방이었고, 불을 한번 켜볼까요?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고 있고, 창문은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일단은 view가 정말 좋습니다. view가 아까 계속 거듭 말씀드리자면 망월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냉장고일 줄 알았더니 냉장고가 아니네요. 아무래도 오피스텔 좀 작은 평형 같은 경우는 1인 가구 또는 많게는 두 분이서 거주하시기 때문에 붙박이 냉장고를 많이 좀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지만, 이렇게 큰 타입 같은 경우는 그걸로 좀 부족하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거든요. 그래서 개인 냉장고를 가져오셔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시고요. 여기 또 후드가 있고, 여기는 지금 인덕션 자리인 것 같은데, 하이라이트 자리인 것 같은데 깨질까봐 요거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 네, 여기 싱크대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전기 오븐이 들어가 있네요. 예. 그리고 이쪽은 팬트리 공간 있고 이쪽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뭐 화장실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보니까 아마 안방에도 화장실이 더 있어서 여기는 그냥 서브 화장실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지가 않은 거 보니까 거실에 있는 화장실은 서브 화장실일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특이하게 여기가 지금 현관문이거든요. 현관문인데 여기가 지금 3층으로 돼 있어서 한층 더 내려가면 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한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제 방이 나올 겁니다. 참 신기한 구조예요. 3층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재미는 있지만 편리성이나 뭐 효율적인 거는 솔직히 조금 별로인 것 같긴 합니다. 여기가 작은 방인 것 같아요. 작은 방에도 역시 망월천 view라서 view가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하남미사 롯데캐슬스타는 망월천 view가 월세가나 아니면 전세가 더 비싸더라도 이쪽을 선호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이고 붙박이장이나 뭐 수납, 서랍장 같은 것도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 컨트롤 박스라고 해야 되나? 온도 조절기가 있는 걸 보니까 방마다, 거실마다 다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지? 아, 여기도 작은 창고 같은 공간이 있네요. 여기 있고 천장형 에어컨도 작은 방에 들어가 있고요. 큰 방에도 안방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인 것 같은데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공간이 있는데 선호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역시도 망월천 view가 잘 나오는 view고요. 방 자체는 지금 현재 여기가 지금 두 개인 것 같거든요. 근데 두 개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불은 현재 안 나오는구나. 욕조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은 아까 위에 있는 거실의 화장실보다는 좀 넉넉한 공간이라서 뭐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총 지금 요 타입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방 2개, 거실 하나, 화장실 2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64인가 68 전용이니까 일반적인 59제곱미터인 아파트보다 큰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공간 활용도는 많이 부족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특이한 구조를 원하시는 분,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에 싫증이 나신 분들, 또는 뭐 회사 숙소를 사용하시거나 뭐 이벤트룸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린 타입은 하남미사 롯데캐슬 64T, 68T 타입 이렇게 되고 있고요. 또 다음 타입을 또 기회가 되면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